자, 원아웃의 주자 일 루, 타석에는 박상민 선수.
박상민 화이팅!
화이팅! 자, 초구. 자, 쳤습니다. 아, 놓쳤어요, 놓쳤어요, 놓쳤어요.
안돼, 안돼, 서우야, 서우야.
자, 원아웃의 주자 일 루, 타석에는 박상민 선수. 자, 쳤습니다. 후라이. 자, 좌익수 후라이, 좌익수 후라이, 좌익수 후라이, 좌익수 후라이. 놓쳤어요. 자, 뜁니다. 뜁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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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뜁니다. 자, 홈까지, 홈까지. 나이스. 어, 한 번 더 밟았어요. 이 점 주나요? 자.
너는 영웅이다.
자, 박상민 선수 이 루타.
이제 시작이야.